우리 세아 이번 한 주 동안 감사한 일 있었어요?
네.
무슨 일 있었어요?
전 엄마 청소 도와줘서 기뻤어요.
어?
엄마 청소 도와줘서 기뻤어요.
엄마 청소 도와줘서 기뻤어요. 우리 세아는 이번 한 주 동안 무슨 감사한 일 있었어요?
밥을 먹게 해주셔서 감사했어요.
먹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엄마는 추워진 날씨 가운데 우리 주아 세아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찬양은 포도밭에 포도가 할게요. 시작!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땡글 포도밭에 포도가 잘 돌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요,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요, 아니요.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아멘. 오늘의 말씀 주아가 읽어주세요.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6장 13절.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않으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옵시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아버지께 영원한 것입니다. 아멘.
아멘. 주아세아 말씀 잘 들었죠?
네.
우리가 어려움에 빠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죠. 근데 그런 어려움에 빠져도 그런 어려움에 들지 않도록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 돼요.
맞아요. 어떻게 기도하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세요.
맞아요. 항상 깨어서 기도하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도 항상 깨어서 기도해야 돼요.
기도를 해요.
그래서 어려움과 시험에 빠질 때마다 항상 우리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보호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세아야. 어떻게 한다고요?
네.
어떻게 해요?
기도해요.
기도해요. 그쵸? 함께하는 기도 같이 할게요. 시작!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언제나 시험과 유혹에 노출될 수밖에 없음을 인정하게 하옵소서. 그러나 시험에 빠짐으로 죄를 짓지 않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죄를 짓도록 유혹하는 세상의 문화에 물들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거룩한 백성으로 삶을 살 수 있는 결단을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기도합니다.
이름으로
아멘. 같이 주기도문하고 마칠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 <laughs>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했을까? 아니, 아니요. 위에 계신 하나님 키워주셨죠.
또 해봐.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가.